저는 상속세 세무조사를 진짜 많이 하니까 월 평균적으로 5에서 10건 정도 하거든요.
걸리나 봐요.
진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밑에 세무사 10명 넘으니까.
아, 수억 벌겠네.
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고객들, 저 고객뿐만 아니라 우리 세무사님 고객도, 예, 증여세 제일 관심이야.
엄청 높으실 것 같아요.
정말 돈 많은 여자 회장님이신데 증여세, 상속세 무료로 해주면 나 다 줄 수 있어 이러신 분도 있거든.
맞아요.
자식들이 아유 엄마 나 이거 나 증여해줘 나 줘 이렇게 솔직히 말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자녀분을 아는 고객들이면 제가 부모님한테 넌지시 제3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지, 따져보셔야 대로 얘기를 하는데 자식들 본인들 입으로는 못하더라고.
제가 그걸 이제 그나마 말해주는 솔루션이 뭐냐면, 제가 이런 고객만, 제가 1년에 상속 관련된 고객만 1000명 넘게 만나니까 이런 분도 있었어요.
예. 예, 어떻게, 예. 아,
87세 때 저 찾아왔어요.
음,
지금 증여해도 늦지 않냐. 그러니까 빨리 하라고. 하루라도 빨리. 왜냐면 시간이 제한 요건이거든요. 돈이 제한 요건이 아니라 상속인 이외의자는 이제 상속세 펼쳐줘도 5년이 지나야 된단 말이에요.
음,
5년이 빨리 지나야 돼요. 손주분이 꽤 많았어요. 한 21명?
음,
그분 자산이 사실 1000억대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미 상속세율이 50%란 말이에요. 손주들한테 빨리 5억씩 줘라. 30% 구간까지만 줘라. 그래도 한 100억 정도 빠지지 않냐. 아, 그래도 내가 5년 안에 죽으면 어차피 합쳐지는가? 그 합쳐지는 제 얘기고, 그 손주는 지금 돈이 필요하다.
음, 음,
왜냐면 손주도 이미 이제 사회초년생인 거예요. 왜냐면 그때 줘서 부동산을 샀으면 그 가치 value 올라가는 건 제가 온전히 다 가져가는 건데, 그러니까 그걸 아예 생각을 못 하시고 93세 때 더 찾아오셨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내가 말하지 않았냐? 건강 사실 거라고. <laughs> 주변에서 당신을 죽게 만들지 않을 거다. <laughs>
어른들이 불안해하는 건 그거야. 내가 얘한테 다 줬어. 근데 이놈이 나중에 빵노인네 취급하지 않겠냐.
맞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증여 과정 5년이라고 봅시다. 5년 동안 조금 조금씩 이렇게 줬어. 중간에 야, 쟤가 나한테 똑바로 안 하네? 드랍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죠.
아, 그래. 그런 걸 알려줘야 내가 볼 때 마음 놓이고 하시는 것 같아.
효도계약서가 그거예요.
아, 효도계약서.
일정 요건을 위하가면 그 증여를 파기시켜버릴 수도 있고, 대부분은 또 메인 부동산이 꼭 하나씩 있어요.
것 같아.
그 부동산 기반이잖아요.
있겠죠.
그래서 부동산 대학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메인 부동산이 있고 나머지 현금성 자산.
암요, 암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메인 부동산까지 움직이지 마라.
응.
왜냐하면 당신이 정서적으로 불안하면 당신이 오래 못 산다.
그럼. 어, 어, 음,
이 이외의 것을 줘라. 이런 식으로 짜줘요. 근데 쪼갤 게 없다 그러면 아, 그럼 주지 마세요. 그냥 대놓고 말해요, 진짜로. 하나 더 말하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거.
그러겠어. 음, 음, 있죠, 있죠, 있죠.
아, 진짜 아버님 재산을 어떻게 말해요? 우리나라 약간 터부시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해요. 이제 당신이 50대인데 아직까지 부모님의 상속세 고민을 당신이 안 하고 있다.
응,
당신이 직무유기다. 제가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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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 소리냐 하면은 그게 아니라 한 4, 50억 나올 것 같은데 그걸 내는 사람이 당신이다고. 그러니까 당신 형제가 몇 명이야? 3명이다. 3명이 다 같이 얘기를 해라.
음, 음, 음,
공론화해서. 당신만 얘기를 하면 당신이 화살표를 받는다. 명절에 같이 3명이서 말해서 아버님 상속세 40억 나오면 아버님이 소중하게 일궜던 부동산 급매로 팔아야 되고 우리 결국은 가족끼리 싸울 것 같습니다. 아버님 그냥 생각 한번 해주세요. 이 정도 상속세 나온답니다.
음.
왜냐면 그런 분들이 또 상속세 계산 한 번도 안 해본 적이 많아요.
안 해보지, 안 해보지, 안 해보지.
그러니까 50대쯤 되면은 한 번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음, 음.
부모님이 자산이 좀 있다 그러면. 네, 그걸 많이 말하죠.
그래봤으면 좋겠다만 저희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어쨌든 50대 자녀들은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게 팩트군요. 부모님들한테는 진짜 메인 부동산 물건은 두더라도 나머지는 그래도 구간에서는 미리미리 하시는 게 맞다. 이걸 보는 우리 자산가님들 좀 고민해 주세요. 자식들이 말 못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전문가분이 말씀하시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디 유튜브 채널 갈 때마다 조회수가 막 100만씩 이상 나오는 거 메인이 이거예요. 현금 증여 얼마씩 주면 안 걸리냐.
맞아요, 맞아요.
전 상속세 세무조사를 진짜 많이 하니까 월 평균적으로 5에서 10건 정도 하거든요.
걸리잖아요.
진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밑에 세무사 10명 넘으니까.
와, 수억 벌겠네.
예. <laughs> 이거 이제
<laughs> 근데 식구가 많긴 하다. 10명이 넘으면 이게 쪼개지니까 우리 <laughs> 곧 마련, 곧 마련.
선배님 내가 지금 소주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진짜 말할 게 너무 많은데 아무튼 다 얘기하시는 게 결혼할 때 전세자금 몇 억 줄 수 있지 않냐.
<laughs>
그걸 주셨을 때는 웬만하면 세무서에서는 바로는 안 봐요. 너무 일이 많기 때문에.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돌아가시면 10년 동안은 계좌 내역을 다 봐요. 상속인은 계좌 내역을 날짜별로 10년 쫙 봐요. 그러니까 엑셀 파일 다 받아가지고. 근데 이러잖아요. 대부분 전세자금 할 때 임대인한테 바로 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미 알고 있어요. 자녀가 그 당시에 전세 살았는데 전세 임대인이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게 캐시를 해버리면 결국은 증여세 많이 나와요. 이런 적이 있었어요. 딱 10년 것만 보거든요. 9년 11개월 28일 전에 3억 증여한 게 걸렸어요.
아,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그러니까 뭐 여기서 아깝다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어요. 3일만 좀 건강히 사셨으면 이런 이슈가 있다. 그러니까 살아생전에는 안 걸릴 수 있지만
그렇지. 근데 지금은 돌아가시면 상속세 내는 거 얼마 이상 내진 기준이 있어요?
상속세 세무조사는 어떤 액수든 간에 다 합니다.
케바케요? 무조건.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어요. 한 15억 미만이면 내부에서 자체 조사로 끝내요. 그래서 연락을 굳이 안 가요.
아,
돌아가셨는데 난 상속세 세무조사 안 했다. 아이, 가액이 낮으신 거다. 오히려 그리고 60억이 넘어가면 지방청급으로 올라가요.
구나.
난이도가 확 올라가요. 일선 세무서보다 지방국세청에서 보니까 좀 더 깊게 보세요. 세무조사 기간도 일선 세무서는 대부분 10주인데 서울지방국세청이나 중부지방국세청은 기본 3달. 오히려 그래서 뭐를 챙기셔야 되냐면 나 자산 얼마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래도 부동산 한두 개씩 있어요. 그러면 국세청 내부에서 이제 일선 세무서에서 자체 조사를 하는데 그 부동산 가격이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이게 3억인 것 같아.
네.
근데 국세청은 먼저 신고를 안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 보니까 기준시가 1억 5천이라고 1억 5천으로 결정을 내려버려요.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뭐 어차피 상속세 안 내는 거 매한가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얘를 미래에 팔 때 갑자기 여기가 수용이 돼가지고 토지 가격이 올라서 10억에 판다고 쳐봐요. 그러면 나는 예전에 인정을 받아서 예를 들어서 감정평가에서 막 8억까지 올라갔어. 차익인 2억에 대해서만 양도세 내면 되는데 내가 아무 권리도 실현하지 않았잖아요. 1억 5천이 취득가가 돼서 8억 5천에 대해서 세금을 예.
그 금액에서 양도세를 매겨? 아, 그래서 무조건 낮게 하는 것도 또 아니구나. 팔 때 양도세에서도 걸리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세금?
팔 때 양도세 낼 때 이제 피눈물 흘리세요.
피눈물 흘리는구나.
그래서 공제 액수까지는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 미래에 팔 때 세금이 확 줄어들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저런 걸 우리네 고객들이 이렇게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아야 돼, 돈 주고.
그래서 생각보다 5억에서 10억 단위 계신 분들이 제 컨텐츠 보신 분들은 신고서 넣어달라고 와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아예 이제 염가로 좀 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만 좀 끌어올리자. 대부분 감정평가거든요. 미래 팔대금 양도세 6천만 원 줄어듭니다. 뭐 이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물론 쭉 갖고 있을 건데 어쨌든 누군가한테 가서 매도를 하니까.
맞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재밌네. 아, 저는 재밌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재밌어야 되는데 우리 피디님 별로 재미없어하는 표정이잖아.
<laughs>
<laughs> 뭔 얘기인 것 같죠? 곧 옵니다.
어.
<laughs> 아니, 진짜 어려웠던 세무상담 해결 사례 있어요?
가장 어려운 거는 탈세 제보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부 직원이나 밖에 고객 상대하시는 분, 특히 이제 병원, 제가 병원 원장님들 거 많이 하니까 원무과 직원분들 제발 교육 잘 시켜라. 그 직원들이 좀 불친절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환자들이 결제하다가 아씨 탈세 제보 해버릴까, 탈세 제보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병원 3년치 거 전수조사. 제가 경험했던 호텔 세무조사였어요. 그 당시 기계가 12시에서 12시 15분에는 갑자기 안 되는 거예요. 그 체크카드가. 고객은 취해가지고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막 안 돼. 실랑이 하고 해갖고 현금 주면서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재발급 나 안 해줬다고 바로 탈세 제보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걸로 조사가 2, 3년 걸 한 거예요.
아, 진짜?
간단한 민원이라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잘못 한번 걸리면 꼭 이렇게 돼요.
너무 무서운데? 진짜 무섭다.
무조건 100% 되는 경우 거의 제로예요, 사실은.
재밌네. 세무 쪽 재밌네.
맞습니다.
아니, 저가 이제 차 파는 사람이니까 자동차로 비용 처리한다고도 진짜 연락 많이 오는데 저희 고객들이 원장님들도 반이지만 임대사업자도 반이에요.
<clears throat> 음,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그거야. 임대사업자인데 뭐 비용 처리 되겠어, 차로?
음,
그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래요. 전문가가 아니지만 여러 사례를 보고 건물이 A 건물이 뭐 A라는 지역에 있고 B 건물 사장님 집이 저쪽 멀리 돼 있어. 그러면 왔다 갔다 어떻게 관리해요? 왔다 갔다 하는 운행비로 관리해서 차 비용 털 수 있어요? 라고 저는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그게 맞나요?
맞아요.
그러면 임대사업자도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죠. 근데 만약에 이것도 이제 세무조사 관점 말씀드릴게요. 주유소 위치도 봐요. 서울에 있는데 갑자기 주유소 내역 쭉 봤더니 속초 퍼센티지가 낮아지지. 운행 기록부에 100%라고 입증을 못하는 거예요.
아,
두 번째 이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건물 관리를 외부에 맡겼어요. 뭐 청소나 이런 거.
네,
그러면 좀 힘들죠. 건물 관리 외부에 이미 돈 주고 맡기고 있는데 내가 또 건물 임대 관리한다고 차량을 쓴다?
아, 어,
조금 이제 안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관점은 이제 외제차에 대한 관점이 가끔은 있어요.
어.
무조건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건물이 얼마나 크냐. 그러니까 외부 관리를 맡겨도 결국은 내가 계약 맺거나 임대차가 자주 바뀐다 그러면 그건 오케이지.
왔다 갔다 하고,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임대차 계약 맺을 때 중개사 비용 건수나 뭐 이런 거랑 매칭시켜서 타당하네.
음, 음,
근데 좀 말씀드리는 게 이 비용이 메인이 아닐 때가 많아요. 차량 유지 비용이나 여기 너무 많이 또 매몰되시는데 웬만하면 경비 인정해줘요.
음, 음.
예, 왜냐하면 다른 경비를 부풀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죠. 차로 이슈가 됐던 적은 제 손님들 크게 없었어나서.
많이 없고, 혹여나 말씀드리더라도 이게 추징액수가 높진 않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그 차를 안 탄다? 그건 불가능하잖아. 나는 이제 운행을 하면서 어딜 가거나 이동을 해야 되는, 이건 하나의 이동수단이잖아요.
그렇죠. 해야 되잖아. 그래서 차에 대한 조금은 너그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구나.
네, 맞아요. 결국 뭐 할부, 리스, 렌트 가장 많이 물어보니 그건데 비용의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렌트.
근데 가장 싼 건 일시불이란 건 당연히 다 아실 거고.
당연하죠. 예, 금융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예. 근데 이제 당연히 리스나 장기 렌트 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면 당장 그 비용이 거기다 넣는 게 맞냐 이런 고민을 하시니까.
다 사고. 맞아요. 그리고 현금으로 사면 우리 고객님들 되게 많이 모르시는데 현금으로 법인에서 살 때야 좋지. 근데 나중에 되팔 때 부가세 끊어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거 인지도 대부분 모르시거든.
맞아요.
부가세 내는 거랑 이자 계산 다 해보고 무조건 현금이 싸다는 아니다라고 저는 설명을 다 해주거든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계산을 해보고 하는 게 똑똑한 방법이다. 예. 아니 이제 좀 개인적인 이야기 해보려는데 결혼하셨죠?
그죠? 애가 둘입니다.
애가 둘이고 성비가 어떻게 돼요?
<laughs> 남자, 남자입니다. 우리 집은 이제 남자 씨야.
아, 이 집 아들이 되게 아내분은 일해요?
<laughs> 아내는 노무사입니다.
오, <laughs> 세무사, 노무사.
예. <laughs> 네.
아니 뭐 외람되지만 결혼할 때 전문직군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게 있었나요?
저희가 공부하면서 연애했었어요. 운 좋게 둘 다 같이 붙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말했는데 아내는 0.5점으로 떨어진 친구였기 때문에 당연히 붙는 애고, 저는 막 8점 맞던 애였기 때문에 풍경이 이제 미친 듯이 공부를 했죠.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다, 장훈아.
진짜, 진짜.
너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지금도 그럼 일은 하시는 거네요?
네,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래서 뭐 기장업체 노무 다 도와주고 있고, 노무는 확실하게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예.
제휴가 돼 있네. 다 제휴가 됐어.
건설 노무 배워서 빨리 건부대 오라고.
<laughs>
제가 건부대 노무사가 없습니다 지금.
저도 저희 집사람 보내려고 무진 노력하고 있는데 안 간답니다. 와이프처럼 할 자신이 없다고. 아, 근데 뭐 또 아내분 보내시려면 되게 훌륭한 생각이시네요. 저는 강추입니다. 아내분 꼭 가십시오. <laughs> 아, 오늘 뭐 되게 길게 쭉 했는데 그래도 할 얘기는 웬만치 했지만 재밌는데요? 쭉 더 가야 되는데 저희는 아마 제가 세무사님 채널이든 또 뵐 것 같습니다, 느낌에.
네. 세미나 여시고 그때 한번 또 보시죠.
아, 그러니까.
예. <laughs>
<laughs> 오늘 뭐 구독자 15,000밖에 안 되는 인터뷰에 나왔는데 어떻게 9만 구독자 우리 세무사님 출연 소감 어떠셨어요?
장담하는데 25년 여름에 아마 선배님이 제 채널을 넘을 거고.
<laughs> 이런 진짜 이런 극찬을.
네. 아니, 전 채널 딱 보면 알아요.
<laughs> 아, 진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100% 그래야 될 거니까 잊지 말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laughs> 예.
<laughs> 박제가 되잖아. 그래서 이게 남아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장담합니다.
아, 당연하죠.
6개월 남았습니다.
당연하죠. <laughs> 저희 세무사님이 저 그렇게 예측해 주셨고요.
예.
정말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얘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 인사, 인터뷰의 윤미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